네, 안녕하세요. 제황입니다. 지금 저는 굉장히 졸린 상태이므로 조용조용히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일월 팔일 열한 시 되기 전인데요. 아시다시피 오늘 열한 시부터 펭수 카트를 획득할 수 있는 스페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제가 이전에 펭수 캐릭터를 리뷰했을 때 이거 뛰라이더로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 예언이 현실이 되었네요. 이렇게 두 발로 뛰어다니는 펭수 카트가 정말로 나왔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달려라 펭수고요. 레어급 아이템전 카트로 나왔습니다. 근데 아이템전 카트인데 스탯 수치를 보면 준수하게 나왔어요. 쫄라와 비교해서 평균 수치가 십오 점 팔 낮아요. 손만 댄다면 스피드전에서 컨셉질로 종종 보일 수도 있겠네요. 아이템전 능력은 이렇습니다. 물파리를 얼음 물파리로 바꿔주고요. 약간 높은 확률로 일반 미사일 방어, 그리고 물폭탄 공격받으면 재빨리 탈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재빨리 탈출 능력이 물폭탄에만 있는 게 큰 맹점이네요. 뭐 출석 이벤트로 무료로 뿌리는 카트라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열한 시가 되었는데요. 이벤트 탭에 들어가면은 어 일단 일 주차에 출석 가능이라고 표시되는데 이거 누르면 되는 건가요? 아, 이렇게 바로 주는구나. 오케이. 어, 인사 잘한다. 자, 이렇게 하면 달려라 펭수 십오 일치 일단은 얻게 되었습니다. 자, 펭수 카트를 일단 타보기 전에 이 아이템전은 펫과 엠블럼의 연계가 좀 중요하거든요. 템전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얘가 애매해요. 물폭탄은 재빨리 탈출이 붙어있는데 물파리는 안 붙어있어요. 물파리 엠블럼을 달고 물파리 방어 효과를 가져갈지, 아니면 마이룸스타 엠블럼을 가지고 미사일 방어를 좀 극대화시킬지, 음 정말 애매하단 말이에요. 펫은 팬더가 물폭탄, 바리케이드, 바나나, 지뢰, 얼음지뢰. 얘가 참 좋기는 한데 저는 다른 펫을 한번 조합을 해볼게요. 다른 펫이 꽃게? 물폭방어에 물파리, 물폭탄, 재빨리 탈출이네? 아, 그러면은 어차피 펭수가 물폭탄만 재빨리 탈출하니까 물폭탄은 재탈이랑 재탈을 합쳐가지고 쾌탈을 노리고 물파리는 재탈 정도까지만 하는 걸로 하자. 오케이, 그럼 이걸로 하고 얘가 약간 높은 확률로 미사일 방어니까 마이룸스타로 미사일 방어 확률을 높이자. 아, 캐릭터가 지금 로드만이었네? 캐릭터는 팽아! 아, 나 목소리 톤 높일 거야. <laughs> 자, 그러면은 캐릭터는 네, 펭수죠. 펭수 카트에 펭수를 끼고. <laughs> 아우, 야, 조합 진짜 펭수가 두 명. 어이구, 야, 보기가 참 신선해요. 자, 아무튼 이 조합을 가지고 한번 아이템 개인전 랭킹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아, 동방명주의 마음 이것도 그럭저럭 한 맵인데. 나 말고 이제 펭수를 가지신 분이 <laughs> 바로 옆에 계시네요. <laughs> 와, 근데 이거 뭐야? 어, 뭐야? <laughs> 야, 벌써부터 펭수를 이렇게. 아, 근데 펭수가 이게 차 사운드는 좀 아쉽다. 광속 배지 마냥 뻘뻘뻘뻘거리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차량 엔진이네요. 자, 일단 얼판이 맞으시고 걸리시고요. 아이고, 앞서갔어요. 또 걸리시고요. 잠깐만, 나 이거 설마. 다행이다. 어, 다행히 재빨리 탈출 걸렸죠. 미사일 한방. 아, 이 등이 맞았네. 어, 뭐야, 막았다. 개꿀. 어우, 야야. 어우, 야야. 방금 방금 쾌탈 걸렸죠? 아, 좀 비켜봐, 이씨. 아, 꼴밖에 안해. 아, 저 러브미 꼴밖에 안해. 저 러브미 맞지 저거? 아이, 저 자식이 나 꼴밖에 하잖아. 너 얼음물파리 맞죠? 아, 잘못했어요. 웬 번개가 이렇게 많어? 응, 들어가. 응, 막았어. 아, <laughs> 잠깐만, 야, 얘 바나나 미끄러지는 모션 왜 이래? <laughs> 음, 너 죽어라, 자식아. 너 아까부터 나만 악성, 악성적으로 저격하는데 너 유튜브에 박제될 거예요. 어? 어, 다행이다. 쾌탈이다. 아, 이거 설마. 다행이다. 아, 템 못 먹었어. 아, 좀 아쉽긴 한데 이 정도면은 괜찮다. 어, 뭐야. 야, 일, 이, 삼 다 펭수네. <laughs> 와, 근사한 그림 하나 그려줬다 진짜. <laughs> 어라? 아, 이 맵, 아, 이 맵 후반부 되게 긴데. 일구이공 수상한 증기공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나 말고 펭수가 또 있니? 아, 바로 옆에 있구나. 나온 지 얼마, 얼마 안 된 차다 보니까 다들 한 번씩 타보는 것 같아. 템 먹었고. Oh my god! 마음에 안 들어요. 너 마음에 안 들으니까 미사일 한 방 맞고. 어, 아, 나! 어우, 씨, 이거 로드킬! 하지만 아직 그렇게 거리가 많이 벌어진 건 아니에요. 일단 아이템도 착실히 좀 쌓자. 날아가 볼까?
날아가요! 오케이. 자자자자자. 일단 템 뺐고. 아, 비켜! 뭐 하는 거야? 음, 제발 앞에서 싸워줘라. 일 등 좀 잡아줘라. 그거밖에 지금 방법이 없다. 저, 저는 그냥 길 가던 그냥 평범한 펭귄이라고요. 지금이다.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여기서 템 하나 나와주고 얼파리! 어, 잠깐만! 쟤 지금 바나나다, 바나나, 바나나! 그렇지! <laughs> 쉴드 없는 것 같더라. 아싸! 개꿀이다. <laughs> 자, 펭수. 네, 그렇게까지 좋은 능력치는 아니지만 잘만 활용하면 이렇게 이길 수 있다. 어라? 자, 이번에 한번 그러면은 이 펭수 카트를 스피드전에서 한번 타볼게요. 이 스피드전에서의 이 카트 느낌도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네, 이 카트는 아이템전 카트라서 일단 가속력이나 게이지 충전이나 뭐 좋을 게 없거든요. 일단은 달리기 맵은 무조건 피해야 돼요. 혹시 저 말고 펭수가 혹시 있나요? 어, 없구나. 야, 나만 펭수네. 오케이. 아, 야야야야. 아, 야! 어, 이게 안 박어? 야야야, 잠깐만, 이게 안 박... 아, 그러네. 이거 광속 배지랑 비슷하구나. 아, 잠깐만. 아니, 거기서 삽을 풀면 씨. 아씨, 근데 역시 탱차라서 게이지 충전이 그렇게 시원시원하진 않네요. 인코스? 오케이. 팽코스? 아가가가가. 까비. 어, 이거 이 차 인코스 파기 괜찮다. 아씨, 게이지 없어. 우와! 진짜 인코스 미치게 파진다. 그리고 여기서 봉쇄? 아! 아씨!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저. 하지만 펭수 인코스? 펭수 인코스! 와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laughs> 잠깐만! 아씨, 부스터가 없어! 아! 부스터 있었으면 좀 몰랐는데, 아! 부스터만 있었으면 그냥 뒤로 부스터 쓰고 달리는 건데, 아, 하필 부스터가 없네. 그래도 이 정도면, 와, 광속 배지의 극하위 호환이에요, 얘는. 어, 인코스는 진짜 잘 파진다.
어라? 자, 아무튼 오늘 출시한 펭수 캐릭터가 아니고요, 카트입니다. 어, 왼쪽이 캐릭터고요, 오른쪽이 카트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펭수 한번 달려봤고요. 자, 펭수는 이렇게 출석 도장 여덟 개를 다 찍으면은 영구로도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출석 도장 꼬박꼬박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이 카트 꼭 얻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열심히 달릴 거예요. <coughs> 다들 바이.